안녕하세요. 행복을 전달하는 행복전도사 윤정선생의 사람사는 이야기 이승현입니다. 인생의 자산, 좋은 글 낭송. 사람들이 좋아하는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. 그녀의 표정은 항상 매우 밝음이었습니다. 그 밝은 표정으로 주위 사람들을 즐겁게 해 주었습니다. 그러나 이 여인이 10살 때 고아가 됐다는 걸 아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. 한 끼 식사를 위해 혹독한 노동을 해야 했던 어린 시절. 소녀는 돈을 땀과 눈물의 종이 조각이라고 불렀습니다. 이 소녀에게는 남들이 갖지 못한 자산이 하나 있었습니다. 그것은 바로 낙관적 인생관. 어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비관적인 언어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엄마가 되어 6 자녀 중 한 아이가 숨을 거뒀을 때도 아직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아이가 5이나 있는 걸 이라고 말했습니다. 남편이 다리를 못 써 휠체어 인생이 되었을 때 불구인 나를 아직도 사랑하오 라고 묻자 여인은 웃으며 말했습니다. 내가 언제 당신의 다리만 사랑했나요? 이 여인이 바로 미국 제32대 대통령 프랭클린 루즈벨트의 부인, 미국인이 가장 호감가는 퍼스트 레이디로 꼽는 엘리너 루즈벨트입니다.
밝은 성격과 낙관적 인생관, 인생의 소중한 자산입니다. 아침 편지 중에서 감사합니다.